안녕하세요. 성혼요원 김성숙입니다. 오늘은 욕먹는 배우자의 조건 1순위 과연 어떤 건지 알아볼게요. 커뮤니티에서 흔히 다뤄지는 화제 중에 하나가 이성관계에서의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언택트 시대이다 보니 많은 분들이 오셔서 상담을 하다 보면 매니저가 배우자의 조건으로 정중히 거절하는 경우가 있어요. 보통 상담 시간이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이제 소요되는데, 혹은 방문 오기 전에 전화로 수차례 상담 전화를 하다 보면 이런 분은 결혼 대상으로 좀 어렵겠다라는 분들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결혼 상대를 만나기 전에 먼저 고민을 해야 할 부분인데요. 경제력이나 가치관, 집안 환경과 같은 조건이 중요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결혼을 생각할 때 피해야 하는 세 가지에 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3위, 상대방의 노고에 감사하지 않는 사람. 사람은 익숙해지면 쉽게 감사함을 잊어버리죠. 가족끼리 굳이 그럴 필요가 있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까운 사람일수록 우리는 더 많이 그리고 더 자주 감사함을 표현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서운함은 더 깊어지게 마련이죠. 그러니 오래오래 함께 사랑할 사이일수록 상대방의 사소한 것이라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는 사람이 최고의 조건을 가진 사람이 아닐까요? 2위, 자기 생각이 틀릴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사람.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것은 소통입니다. 의사소통이 잘 된다면 그 어떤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의사소통에서 가장 힘든 상대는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 생각이 틀릴 수 있음을 절대 인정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자기 의견을 굽히지 않는 사람만큼 답답한 사람은 없죠. 서로 다른 환경에서 자라온 두 사람이 함께 생활하려면 각자의 다름도 인정할 수 있는 포용력이 필요합니다. 자기의 의견만 고집하거나 싸움 자체가 일방적인 무시로 끝나는 상황만큼 허무한 건 없겠죠. 사랑하는 사람과 건강한 방식으로 잘 싸우는 방법을 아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1위, 상대방에게 일방적으로 얻으려고만 하는 사람. 결혼을 생각할 때 조건을 따지게 되는 이유는 나보다도 낫거나 비슷한 사람이었으면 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거겠죠. 하지만 그건 상대방 또한 마찬가지라는 사실 역시 기억해야 합니다. 나는 상대에게 어떤 것을 줄 수 있는 사람인지 늘 생각해야 하죠. 누구나 편한 걸 좋아합니다. 힘들게 일하고 오면 쉬고 싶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건 모두가 같은 마음이지 않을까요? 내가 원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걸 먼저 주려는 사람. 그런 사람끼리 만났을 때 비로소 행복한 관계를 구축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